여러분, 프랑스, 프랑스의 철학자 파스칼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하루는 인생 전체를 잘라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과 같은 체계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말은 우리의 일상, 그러니까 우리의 하루하루가 우리의 인생 전체를 추상적으로 단면으로 보여주는 극장과 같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하루를 정식으로 또 자세히 보게 되면 그 사람 인생 전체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여호와의 사자와 처음 기드온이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사사기 육 장의 말씀이 어쩌면 기드온은 어떤 사람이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녀였는지를 보여주는 한 장, 영화의 한 장면과 같은 모습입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힘없이 앉아있는 기드온을 찾아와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의 핍박을 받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그래, 그렇게 그들은 추수 때마다 들이닥치는 그 미디안의 백성 군사들로 인해서 모든 수확물을 빼앗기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밀을 포도주 짜는 틀 안에서 밀을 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원래 밀 타작은 넓은 공터에서 바람이 부는 자리에서 하는 게 맞는 작업입니다. 그러나 지금 기드온은 포도주를 틀, 포도주 틀이 있는 밀폐된 장소 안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기드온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모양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내용입니다. 아마도 누구에게 들킬까 두려워서 움찔거리지도 못하고 실내에 숨어서 포도주 틀에서 밀을 까고 있는 거죠. 면도칼로 밀을 하나하나 까는 것처럼 어쩌면 초라하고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그 포도주 틀 안에 앉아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그 자리에 나타나서 기드온을 부르며 첫 마디로 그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다 함께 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여러분, 여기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큰 용사여라는 이 말은요, 결코 기드온이 들었을 때에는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누가 보더라도 그는 초라하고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그 포도주 틀 짜는 틀에 숨어 있는 그 상황에서 너는 큰 용사다라는 주님의 그 음성은 어쩌면 그의 내면의 가장 아픈 약점을 찌르는 말씀이 바로 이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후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보면 실제로 기드온이 하나님께 뭐라고 대드냐면 그러면 하나님 저보고 어떡하라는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민족을 그 이방 민족들에게 넘겨주셔서 우리가 이런 수치와 조롱을 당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숨어서 밀까는 것 외에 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라며 하나님께 탄식하고 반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사기 칠 장 일 절의 말씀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탄식하며 또 하나님께 따지고 있는 사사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의 새로운 이름을 불러주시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 다 함께 칠 장 일 절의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룻샘 곁에 진을 쳤고. 여러분, 여기를 보게 되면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주신 또 다른 이름인데요. 이 여룹바알이라는 이 이름의 뜻은 바알에게, 그러니까 이방 우상에게 대항하여 싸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바알 제단을 허물기 위하여 우상들을 패하고 다녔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두 번째 영광스러운 이름인 것이죠. 그와 같이 앞서 우리가 확인했던 것처럼 유약하고 초라한 기드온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새로운 이름과 새로운 사명을 또 새로운 삶을 주시면서 그의 이름을 바꿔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찾아오셔서 너는 큰 용사라 부르시고 너는 여룹바알이라 부르시면서 그에게 제이의 이름과 제이의 인생을 열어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저지 장로교회 예배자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그 두 번째 이름과 두 번째 삶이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세상 가운데 유약하고 초라하고 비참하게 살아가는 자들이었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누린 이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아름다운 새로운 삶을 누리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기드온에게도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시며 그에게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원수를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인생, 구원의 역사에 동참케 하시는 그 인생, 바로 그 비참하고 수치스러운 지난날의 상처와 아픔을 이기고 새로운 영광스러운 삶을 향하여 나아가는 길을 그에게 열어주고 계시는 겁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오늘 이 예배의 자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여 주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새 이름과 새 삶과 새로운 인생을 향해 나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도전이 가득한 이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기드온에게 새로운 이름과 삶을 허락하시며 하나님께서는 그 기드온을 어떤 길로 인도하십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인생길로 그를 인도해 주실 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요청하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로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새로운 사명과 삶으로 그를 인도하시면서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은, 중요한 것은 거룩이 먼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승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먼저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받은 후 기드온이 가장 먼저 행했던 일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가 미디안과 싸워 감당해야 할 전쟁을 준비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과 거룩과 성결을 회복하는 일이었는데요. 우리 다 함께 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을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을 그 귀한 사명의 자리로 부르시면서 가장 먼저 그에게 요청하신 것은 어떻게 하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지, 전쟁을 잘 준비할 수 있는지가 아니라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그치고 자기를 스스로 구원하는 그 악한 자리에서 내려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리로 기드온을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바로 기드온과의 그 삼백 용사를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준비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당시 미디안 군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메뚜기 떼와 같을 정도로 참 많은 군사들을 이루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무려 십삼만 오천 명의 대군이 이스라엘을 치고 준-, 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반면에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로 이 전쟁을 준비하기 위하여 기드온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였을 때 모인 군대는 약 삼만 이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군대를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삼만 이천이 너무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제대로 된 말씀입니까? 십삼만 오천 명의 그 악한 적군들이 눈앞에 진을 치고 있는데 삼만 이천 명이 너무 많다는 이 말이 합리적이고 이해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라도 의지하고 있는 그 삼만의 군대를 지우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눈앞에 보이는 그 삼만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너희가 의지할 것은 오롯 하나님만을 의지하여야 하는 백성이기 때문에 너의 눈을 가리고 너의 영혼을 가리고 너의 마음을 가리우는 눈앞에 있는 그 삼만의 군사마저도 내 앞에서 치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삼만의 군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에 방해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들의 욕망과 지혜와 힘과 능력을 의지하기 위하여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삼만을 내 앞에서 치우라고 말씀하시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망하는 이유는 미디안의 십삼만 대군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니라 눈앞에 보이는 그 삼만을 의지하는 그 게으르고 악한 연약한 믿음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망할 것이기 때문에 눈앞에서 보이, 눈앞에 보이는 그 삼만의 군사를 내 앞에서 치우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자랑인 손흥민 선수가 최근에 그가 뛰고 있는 유로파 리그에서 우승하여서 지난 십칠 년간의 무관의 서름을 씻어내었던 또 소식을 들었는데요. 그런 위대한 선수를 길러낸 아버지 손웅정 씨가 펴낸 책에 이와 같은 아들에 대한 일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손흥민 선수가 유럽에 진출하고 또 사람들에게 크게 주목과 조명을 받고 있던 때였는데요. 이천십 년 분데스리가에서 경기하였던 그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경기에서 결정적인 골을 넣고 기뻐하는 아들을 보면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하죠. 그 감격적인 날에 아버지는 오늘 단 하루만이라도 아들 흥민이가 기억 상실증에 걸리면 좋겠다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하루의 그 성공이 아니라 앞으로 그가 감당해야 할 하루하루의 고지고 고, 고되고 모진 그 훈련을 감당해야 할 하루하루의 삶일 텐데, 혹시라도 지금 눈앞에 보이는 그 성공에 취하여서 그가 걸어가고 감당해야 할 그 훈련과 고난의 길을 외면하고 모른 척 할까봐 승리에 도취되어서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것을 즐거워하다가 선수로서의 덕목과 중심을 잃어버리지는 않을까 염려하여서 그 한날이 아들의 기억에서 사라지기를 바라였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심지어 아들이 상장이나 트로피를 받고 오는 날이면 집에 가져오지 말고 문 밖에서 분리수거해서 버리라 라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보통 부모라면 어린 자식이 가지고 온 트로피와 상장을 집안 곳곳에 장식하고 자랑하는 것이 낙일 텐데, 하지만 이 감독님은 아버, 아들의 마음에 헛된 마음이 생길까 두려워하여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의 업적에 도취되어서 기본적인 운동선수로서의 겸손함과 성실함을 잃어버리지 않을까 염려되어서 그 모든 자랑을 눈앞에서 치운 겁니다. 마치 눈앞에 보이는 그 삼만이 자신들의 전쟁에 유일한 의지할 대상이 될까 두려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는 삼만의 군사가 많다 하시며 치우셨던 것처럼 그는 아들의 눈앞에서 그 삼만을 지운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뉴저지 장로교회 예배자 여러분, 저는 이제 갓 담임 목회를 시작한 연소한 목회자이지만 하루하루 목회를 하면서 더더욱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교훈은 위대한 성과나 업적이 아니라 그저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는 모양을, 모습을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 앞에서 깨닫게 되는 교훈이 있다면 하나님은 지금도 저에게 더 많은 것을 내어놓으라고, 내려놓으라고, 지우라고 명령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 담임 목회를 시작하고 이 목회를 감당하고 있으니 제 안에 얼마나 많은 기대와 소망이 있겠습니까? 지금껏 제가 잘 해오던 사역들은 어떻게든 더 잘해서 더 많은 예, 열매들을 맺고자 하고, 또 정말 해보고 싶었지만 못했던 사역들은 어떻게든 열심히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주변에 많은 교회들이 좋은 열매들을 맺고 있는 사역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역들을 잘 따라해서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많은 열매를 맺고자 하는 것이 저의 마음이고 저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저의 개인적인 목회를 준비하는 제 마음도 똑같습니다. 더 잘 준비된 목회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고, 더 좋은 깊은 영성을 가진 목회자, 또 능력 있는 목회자를 꿈꾸며 제가 스스로 저에게 기대하는 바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인터넷만 들어가도요, 수많은 기라성 같은 저의 선배 목사님들이 계시고, 그분들을 보면 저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미약하여서 어떻게 하면 저분들처럼 영적으로 학문적으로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목회를 하는 데 있어서도 나무랄 것 없는 목회자로 설 수 있을까, 떳떳하게 온전하게 사역을 할 수 있을까라는 욕심으로 저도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 할수록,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서 사역을 하면 할수록 깨닫게 되고 간증하게 되는 것은 그 모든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간증입니다. 내가 기대했던 사역들에게, 사역들이 아무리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바라고 소망했던 그 목사님들의 목회자의 모습을 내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정말 중요한 것은 하루하루 더더욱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겸손하게 나아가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일이고 훨씬 더 중요한 일이며 제가 감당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하나님의 책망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거룩한 성도로 서는 것이, 주님의 자녀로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제자로 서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일이고 중요한 일이며 저에게 중요한 사명임을 사역을 하면 할수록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사역을 하면 할수록, 주목받는 목회 자리에 서면 설수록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도로 서는 것이 너무 어렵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깨닫게 되고, 아주 기본적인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과 성결을 지키는 일이 거의 불가능하겠다라는 좌절이 닥칠 때가 제 안에도 많기 때문입니다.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격과 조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랑할 만한 열매가 가득한 사역이 아니라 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겸손히 서는 일이 그 어떤 일보다도 중요하지만 잘 감당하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그 많은 헛된 영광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구나. 교만한 가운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거룩하게 하루하루의 목회 여정에서 넘어지지 않고 걸어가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저희 교회에 부임하면서 저희 당회의 부탁으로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께 약속했던 내용 기억나십니까? 저는 저희 교회에 부임하면서 심방이나 경조 예배 때 목회자는 결코 사례를 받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교회와 성도님들 앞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주보에도 올리고 교회 홈페이지에도 잘 보이는 곳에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한 마음은 부디 헌금으로 교회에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렸습니다. 이는 목회자들에게 너무 자연스럽게 전달되었던 그 봉투가 이제는 우리 교회에 어울리지 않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거룩하게 되는데 덕이 되지 않는다라는 당회의 판단이었고, 저는 당회의 그 요청에 수락하여서 성도님들과 교회에 약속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우 여러분들께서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교우 여러분들께서는 목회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부족한 종을 격려하고 위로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개인적으로 그렇게 마음을 표해 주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교회의 약속과는 별개로 생각하시고 받아달라고 말씀하시며 그 마음을 표해 주십니다. 여러분, 제가 그 귀한 마음과 그 간절한 마음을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아니라고 아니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도 선물 바구니에 담아주기도 하시고 제 양복 주머니에 넣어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는 그 감사 예배가 끝나고 그 심방 예배가 끝나고 돌아올 때마다 그 양복 속 봉투 때문에 마음의 갈등이 일어납니다. 제 마음 속에도 가족들에 대한 생각이 앞설 때가 있고 우리 자녀들에 대한 마음이 앞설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교회에 부임할 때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습니다. 목사님, 지금 하고 계시는 학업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그 질문에 대한 목적과 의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더 말씀드리고 물어보지 않으셔도 저는 당연히 목회에 집중하기 위하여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목회학 박사 과정을 내려놓겠다라고 약속하고 저는 그 과정을 이미 내려놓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목회를 하면 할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희 마음 안에도 욕심이 솟아오를 때가 있습니다. 다른 주변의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면 나도 저렇게 학문적으로 좀 더 준비되어야 하지 않을까, 나도 뭔가를 더 계획적으로 준비하는 목회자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솟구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 핑계로 제 마음의 욕심을 합당하게 합리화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요즘 많이 저에게 얘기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새벽 기도회를 좀 덜 하면 어떻겠냐라는 이야기이십니다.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도 잘 끝났고 또 부목사님도 한 분 더 오셨는데 지금이 좋은 타이밍이라고. 그래야 우리 부목사님들도 더 훈련받고 말씀의 은사를 더 세울 수 있지 않겠냐라고 이제 새벽 기도회를 좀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뉴저지 장로교회 예배자 여러분, 제가 내려놓아야 할 것은 새벽 기도의 제단이 아니라 저의 그 교만하고 높아진 마음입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소천하신 저의 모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셨던 안산제일교회 고은 목사님께서 저와 아내가 미국으로 떠날 때에 저희들의 그 약혼식의 주례를 서주시면서 성경책에 적어서 우리 저희에게 당부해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아직도 제가 사명처럼 마음에 새기고 있는 말씀인데요. 사진을 보여주시면 예, 직접 손으로 써서 남겨주신 예, 말씀입니다. 아사 교회생, 아생 교회사. 아사, 아사 예수생, 아생 예수사입니다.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살고 내가 살면 교회는 죽는다. 네가 살면 예수는 죽고 네가 죽으면 예수는 산다. 라는 당부였습니다. 여러분, 목회자가 동보, 돈봉투가 하나님보다 더 크게 보이면 목회, 목회자는 그 돈봉투에 의지하여 사역하고, 목회자는 학위증명서가 더 크게 보이면 학위증명서에 의지하여 사역하고 살아갑니다. 조금만 더 편안하자 편안하자 의지하면 목회자는 편리함과 편안함에 의지하여 살아가, 살아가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너무 많다고, 더 많이 내려놓으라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는 너의 눈앞에 있는 삼만의 군사들이 너무 많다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목회해야 할 목회자 앞에 너무 많은 군사들이 있다고, 다 집으로 돌려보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교회가 살고 예수가 살고 성도가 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저지 장로교회 예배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내려놓으라고 하시는 그 삼만의 군사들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성공과 돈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자존심입니까? 여러분의 자랑과 편리한 삶이 어쩌면 여러분의 삼만의 군사들 아닙니까? 하나님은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의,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도록 너의 눈을 가로막고 있는 그 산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너의 능력이고 힘이고 영광이기에 너희는 그 눈앞에 있는 산만을 지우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아침이 바로 이 미국 땅 디아스포라 이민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내가 그동안 의지하고 있었던 그 삼만의 군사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의 십자가만을 붙들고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오늘 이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보다도 내가 더 의지하고 있는 그 삼만의 헛된 우상들이 있다면 오늘 이 아침 주님 발 앞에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그 임재와 영광만을 붙들며 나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우리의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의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일어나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백성으로 다시 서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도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눈앞에 보이는 그 헛된 산만을 의지하였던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의 모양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헛된 그 우상과 같은 우리의 삶의 그 산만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붙들며 나아가는 우리 뉴저지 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으로 십삼만의 군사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의 군사들임을 기억하며 나를 유혹하게 하고 나를 더욱더 세속적으로 만드는, 하나님을 덜 의지하도록 만드는 내 눈앞에 그 산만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고 소멸시키는 오늘 이 예배의 자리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